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정그 이정열입니다. 자, 오월 삼십일일 세 시 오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브리핑을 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 우리가 원전에 대한 수주, 어, 한국, 미국, 프랑스 삼 파전이라고 했죠. 한국, 미국 같은 경우는 원전, 어, 기술 동맹을 맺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고 있는 웨스팅하우스 인수, 이 매각으로, 매각 매물로 나왔다. 이걸 누가 인수를 하는 것이냐. 어, 이게 한국 기업, 두산이 아니더라도 한국 기업이 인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어, 됩니다. 일단은 어, 프랑스, 프랑스에만 넘어가지 않으면 돼요. 한국, 미국, 프랑스 쪽인데 원전 수주를 하는 삼 파전이잖아요. 삼 파전. 근데 웨스팅하우스 물량이 이게 매물이, 어, 프랑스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한국이나 미국이 경쟁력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거의 대부분의 사업권을 가지고 있는 게 웨스팅하우스이기 때문에 원전에 대한 경쟁력을 증가시키는 게 한 방에 역전을 시킬 수 있는 게 웨스팅하우스입니다. 프랑스에 그만큼 대단한 기업이 프랑스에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반대로 이걸 놓치면은, 어, 원전에 대한 경쟁력을 좀 잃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될 수가 있겠죠. 자, 한국이랑 미국은 에스엠알을, 어, 루마니아를 하고 이제 초도기를 이제 건설을 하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주기기 납품 이런 것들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어, 그리고 원전에 대한 부분들 수주도, 수주도 이제 본격화가 진행이 되면서 수주를 따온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웨스팅하우스만 좀 들어와 준다고 하면 세계 대부분의 원전을 좀 수주를 받을 수 있는 원전 강국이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좀 높을 것 같은데, 일단은 웨스팅하우스에 대한 관련된 내용들이 좀 나와주지 않고 있다 보니까 이거는 일단, 어, 배제를 하고, 어, 좀 지켜보자고요. 이 내용들은 조만간 또 나올 것 같으니까요. 자, 어, 그런 상태고 원전을 가지고 수소 사업을 연계를 할 수 있을 가능성들, 원전 특히 이제 에스엠알 같은 경우에서는 수소를 연계를 하는데 특화가 되어 있어요. 전력을 생산하는 것들도 활용도가 높은데 이게 이제, 어, 핵잠수함이죠. 핵잠수함. 핵잠수함, 이 에스엠알을 잠수함에 탑재를 시키면 그대로 이제 핵잠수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예민한 상황들인데, 이게 한국이랑 미국이랑 기술 동맹을 하면서 이제 웨스팅하우스 같은 경우에서 원전에 대한 한국형 원전 기술이 웨스팅하우스 기술을 빼갔다. 기술 좀, 어, 뭐랄까, 기술 분쟁? 기술 분쟁이 좀 있는 상태인데, 어, 이걸 한 방에 해결하는 것도 웨스팅하우스 인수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이제 에스엠알 연구부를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태고, 이게 핵잠수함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 그건 거지만 일단은, 어, 뉴스케일 파워를 투자를 해가지고 주기기 납품하는 게 두산에너빌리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에서는 에스케이, 어, 에스엠알 초도기를 생산을 하면서 이제 건립 예정 중이면서 루마니아에도 같이 어, 설립을 하는 것들도 계속 이제 부지 선정에 나서고 있다, 이런 얘기들도, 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두산이 지금 오조, 어, 두산이 오조를 투입해서 수소, 원전, 에스엠알, 뭐 그리고 또 이런 신사업에 대한, 어, 투자를 오조 원을 투자를 해가지고 투자를 할 거다, 이런 내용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태인데, 사실 이 오조 원이라고 하면은 웨스팅하우스, 어, 도시바에 넘어갔을 때 오십억 달러 한 육조, 지금 이제 환율로 치면 육조 가량, 당시에 이제 환율로 치면 한 오조 가량 이렇게 됐는데, 이 금액이 이 금액이에요. 이 금액이 있다라고 하면 웨스팅하우스를 인수하는 게 오히려 효율이 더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어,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프랑스에 대한 원전 결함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한국, 미국, 프랑스, 프랑스가 지금 사면 초과에 있는 거거든요. 수주의 삼 파전인데 프랑스가 빠지면은 거의 이 파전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프랑스 같은 경우에서 결함이 계속 발생이 되고 있어서, 어, 계속 문제가 좀 되고 있는 상태이긴 하거든요. 그러면은 경쟁력을, 경쟁력을 잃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 원전이 계속 결함이 발생이 되고 있다. 어, 그렇게 되면은 한국에 대한 원전 수주 경쟁력을 잃을 수밖에 없는 상태잖아요. 기술력에, 기술력에 의문을 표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결함이 계속 발생이 되는데 기술력이 있는 거 맞냐? 일단 입찰을, 어, 수주를 좀 주려고 해도 좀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치명적인 결함이 될 수가 있겠죠. 근데 프랑스가 지금 그렇다. 근데 프랑스의 웨스팅하우스가 넘어간다? 이렇게 되면은, 어, 절대적으로 우리나라의 이 프랑스가 한방 뒤집기로서 웨스팅하우스 매물을 계속 적극적으로 탐낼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니까 우리나라도 좀 긴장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어, 설명 좀 드리고, 일단 한국이랑 아랍에미레이트 에너지 분야 협력 강화를 하면서, 어, 아랍에미레이트가 바라카 원전의 성과를 바탕으로 원전과 수소 등 에-, 에너지 분야에서 협력을 확대하기로 했다. 이게 오늘 또 긍정적으로 반영이 좀 될 수도 있고, 자, 파이로 프로세싱 관련돼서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늘어날 폐기물 원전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 어, 폐기물 재산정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이거 뭐 사용 후 핵연료를 저장을 하는 것들도, 어, 한계가 있단 말이죠. 예, 조만간 이거, 어, 방사선 폐기물 포화 상태에 다다른다. 그렇기 때문에 원전을 가동을 시키는 거에 우려감들이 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이로 프로세싱, 핵연료, 사용 핵연료 재처리 기술, 이거를 미국이랑 빨리 협의를 해야 돼요. 근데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파이로 프로세싱에 관한 협력 여부들이 본-, 그, 정확하게 나와준 건 없습니다. 원전 가동이 지속되려면 사용 후 핵연료 해결, 해결 방안이 마련이 선결돼야 된다. 근데 이게, 이게 지금 미국이랑 뭐 합의가 됐다라는 소식들이 좀 없어가지고 거기에 따른 약간 실망감도 있었던 상황들이에요. 이게 원전 산업이 좀 확대가 되기 위해서는, 가동률을 좀 높이기 위해서는, 어, 사용 후 핵연료 이거, 이거를 좀, 어, 재처리 방식들을 좀 합의를 하든가 좀 결정이 좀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미국의 승인을 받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자, 윤 친환경 정책, 어, K 원전 신뢰 높여, 체코 팔 조 수주 잭팟 터질까. 원자력 안전 직결된 산업이라 신뢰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안정에 직결된 산업이기 때문에 프랑스의 결함이 계속 발생이 되고 있다라는 것들. 근데 한국의 기사가 나오지 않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 이유도 다시 친원전으로 회귀를 했기 때문에 K 원전의 수출 기회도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들이다. 뭐 지금 영국도 그렇고 네덜란드도 그렇고 한국, 한국에 계속 어, 러, 어, 좀 에스오에스를 치고 있다. 에스오에스를 보내고 있다. 도와달라고 계속 요청을 하고 있다. 한국이랑 미국이랑 기술 수출을 하고, 동맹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영국도 그렇고 뭐, 어, 네덜란드도 그렇고 계속 원전에 대한 뭐 입찰 수주 이런 것들도 좀 어, 입찰해줘 이렇게 에스오에스를 좀 보내고 있다라는 것들, 충분히 한국 원전 수출에 있어서 어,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들이 되겠죠. 지금 러시아에 대한 원유 수입, 뭐, 뭐 풍력이라든가 태양광이라든가 신재생 에너지를 가지고 원전의 사용량을 뭐 늘린다? 결국에 이제 수소를 연동을 짓는다, 뭐 그런 얘기들인 것 같은데, 원전은 당장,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풍력이랑 태양광밖에 없어요. 원전은 수주도 받아야 되고 기술력 검증도 해야 되고 상대적으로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 당장 할 수 있는 조치는 태양광이나 풍력이 최우선이에요. 최우선. 그렇기 때문에 원전에 대한 뭐 원전 생산량에 비등한 정도로 풍력이나 태양광으로 좀 어, 생산을 할 것이다. 투자를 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태긴 하지만 원전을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풍력이랑 태양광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통제를 할 수 없는 발전량을 조절을 할 수가 없어요. 태양광은 일조량에 따른 발전량이 조절이 되는데 일조량은 우리가 제한을 할 수는 없는 상태고 조절을 할 수는 없는 상태고, 풍력도 바람, 바람을 우리가 조절을 할 수 있고 통제를 할 수는 없잖아요. 통제가 불가능한 그런 전력 생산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통제가 가능한 원전이 유일한 대안이 될 수밖에 없다. 어, 당장 필요한 조치로 풍력이랑 태양광을 확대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지만 장기적인 조치로는 결국 원전이 될 수밖에 없어요. 원전도 어, 태양광도 풍력도 결국에는 수주, 수소로 어, 넘어갈 겁니다. 결국에는 수소로. 자, 어, 드디어 어, 기사가 나왔습니다. 프랑스 원전 배관 결함이 잇따라 나오고 있다. 어, 그동안 이제 어, 프랑스 외신에서는 계속 떠들썩하게 얘기를 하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국내 기사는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혹시나 싶어서 찾아봤는데 프랑스 원전 배관 결함이 잇따라 나오고 있다. 한울 일 이호기 괜찮을까? 이게 또 한울 일 이호기로 넘어갈 줄 몰랐는데 일단은 어, 지금 이제 가동이 좀 되고 있는 것들보다는 어, 가동 중인 그런 원전보다는 뭐 결함이 발생이 안 됐겠죠. 일단은 어, 결함 여부 점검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는 상황들인데, 어, 프랑스가 어, 어, 이디에프, 이게 프랑스 전력공사거든요. 여기서 이제 원전을 수주를 하고 입찰을 하고 이렇게 하는 음, 상황들입니다. 뭐 여기서 미국의 원자력 구제 당국에도 자국 원전의 유사한 결함 여부에 대해서 조사를 검토하고 있다. 어, 프랑스 내의 원전 비상 냉각 시스템 배관에서 계속 잇따라 결함이 발견되고 있다. 한 세 개인가? 어, 원, 가동 중인 원전 오십육 기에서 열두 기, 열두 기 정도의 비슷한 결함 조사를 위해서 정지된 상태다라고 해요. 열두 기 정도. 이게 지금 계속 떠들썩하게 얘기가 나오고 있었던 상황들이거든요. 프랑스 원전이 오십육 기 중에서 열두 기가 결함 조사를 위해 정지된 상태라고 하니까 한국, 미국, 프랑스가 입찰을 한다라고 하는 상태에서 야, 니네 결함이 이렇게 많은데 너는 프랑스에 대한 그 프랑스 원전을 지을 수가 있을까? 그 고민을 해볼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되겠죠. 어, 주 냉각 시스템이 고장이 났을 때 원자력 노심을 냉각시켜 원전 안전을 확보하는 핵심 설비다. 이, 이게 어, 배관이기 때문에 뭐랄까 이게 수주 점검을 하고 교체를 하고 이런 거에서 부식이 되면은 어, 이 수리를 하는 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고 해요. 수리를 위한 준비를 진행 중이다. 이런 내용들이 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 국내 한국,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상 한국이랑 미국이 어, 원전을 수주를 받을 수 있는 경쟁력은 좀 앞서가게 됐다. 프랑스가 조금 기술적인 부분들이, 기술적 부분들이 의구심을 어, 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되면서 상대적으로 한국이랑 미국 같은 경우가 좀 우세하게 됐다. 이렇게 좀 판단이 듭니다. 이게 계속 한동안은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결함이다라고 하다 보니까 예, 시간 좀 오래 걸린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경쟁력이 어, 우세한 게 한국이나 미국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한국에서도 이제 기사가 좀 나와주면서 외신이 계속 떠들썩하게 나와주고 있었는데 제가 계속 설명을 드리긴 했었지만 이제 한국에서도 기사가 나와주면서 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부분들 수급이 조금 긍정적으로 개선되는 모습들을 좀 보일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는 상황들인 것 같다. 수주에 대한 기대감들 어, 좀 이게 프랑스, 프랑스의 결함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부각이 되면은 상대적으로 반사이익을 두산에너빌리티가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들이 시나리오로 해가지고 시장의 주, 이런, 어, 주가 형성 흐름들 좀 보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뭐 개인적인 바람이기도 하고, 어, 뭐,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이런 것들도 남의 경쟁사의 뭐랄까 그런, 어, 어, 악재는 어, 상대 회사의 호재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 이런 것들 참고를 하셔가지고 두산에너빌리티 가지고 계시는 분들 오늘도 주가가 살짝 반등이 나와주면서 어, 고개를 살짝 들어 올렸어요. 외국인이 대량 순매수 흐름들을 좀 보여주긴 했는데 이제 좀 이만 천 원 좀 돌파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제 또 지지부진한 모습들을 좀 뒤로 한 채 상승하는 모습들을 좀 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글로벌적으로 가장 부각되고 있는 것들은 뭐 물가 상승, 원자재, 원자재 상승, 뭐 곡물 가격 상승, 뭐 다 그런 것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에너지예요. 에너지.
어, 그 중요성의 중요도에 비해서 주가가 조금 반영이 안 됐다라는 부분들은 다소 아쉬운 부분들이긴 하나, 앞으로만, 앞으로도 뭐 주가가 반영이 되면 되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 어, 참고하셔가지고 어, 긍정적인 주가 움직임들을 보여주는지 조금 더 어, 지켜봅시다. 자, 어, 이런 것들은 개인적인 생각들을 말씀을 드린 것들이니까 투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길 당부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